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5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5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가운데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어제 여러분 4장에서 보신 것처럼 오늘도 행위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하게 하십니다. 그 행동을 보면 참 이상하고 또 예사롭지 않은 그런 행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에스겔에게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좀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자꾸 자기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말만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처럼 듣지 않고 강하게 거부하기 때문에 행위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게 하는 그런 장면이 어제 4장과 오늘 5장의 말씀입니다. 또 이렇게 퍼포먼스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여서 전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말씀이 오래 기억에 남도록, 그 내용은 기억 못한다 할지라도 그 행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에스겔에게 명하십니다. 오늘도 이 에스겔의 행동이 예사롭지가 않죠. 좀 더 우리 자세히 보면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자신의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라. 그리고 그것을, 그 모든 털을 저울에 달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날카로운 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헤렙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그냥 과도나 식도 그런 칼이 아니라 고대 전투에서 사용하던 칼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사들이 전쟁터에서 사용했던 칼이에요. 이 칼은 뭘 말합니까? 바벨론의 칼을 말하죠. 바벨론의 칼이 제사장 출신의 에스겔의 머리털과 수염을 깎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서 보면 제사장은요 절대로 삭도를 몸에 대지 않았거든요. 근데 바벨론이 제사장의 모든 털을 삭도를 대어서 밀어버리는 그런 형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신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머리를 잘리는 아주 가장 치욕스러운 그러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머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수염까지 다 그렇게 잘려나가는 그런 형상이죠. 그리고 그 모든 털들을 어떻게 합니까? 저울에 달아보고 있어요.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칼을 들고 제사장 출신의 에스겔의 머리와 수염을 깎아서 저울에 달아서 이 이스라엘을 엄중하게 심판하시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도 우리가 한번 보면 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모든 그런 터럭 중에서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동서남북 사방에서 칼로 치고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도 참 이 행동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자, 터럭 3분의 1을 성읍 안에서 불사른다는 건 뭡니까? 바벨론이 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죠. 그래서 꼼짝달싹 못하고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죠. 그 안에서 기근과 질병으로 죽어가는 그런 모습을 재현하고 있는 것이고, 또 3분의 1을 사방에서 칼을 치는 모습은 사방으로 밀려오는 그 바벨론 군사들을 형상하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 군대들이 사방으로 지금 몰려오면서 칼에 베이고 짓밟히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나머지 3분의 1을 바람에 흩으는 장면은 뭘까요? 이것은 지금 포로로 잡혀가거나 지금처럼 또 사방으로 흩어지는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사방으로 흩어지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을 그대로 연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3절을 보면 그 터럭 중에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 소위 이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남은 자 사상이라고 하죠. 남은 자 신앙. 그렇게 수많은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모두가 변절하고 모두가 다 떠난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남은 자들, 그것을 또한 여기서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야에게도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붙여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하시죠. 에스겔에도 그 남은 자에 대한 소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4절을 한번 보면 그 남은 자들 가운데서도 불에 살라지는 이들이 있다. 뭡니까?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결국 하나님의 그 불의 심판을 견디지 못한 그런 장면. 그래서 남은 자들 가운데서도 극소수만 남게 된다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이렇게 행위를, 퍼포먼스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먼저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고 나서 하나님은 이제 직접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5장 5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거늘. 아멘. 이게 바로 예루살렘의 현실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내가 보여준, 에스겔을 통해 보여준 그 무시무시한 환난들이 일어날 것이다. 근데 왜 이런 불행과 왜 이런 어려운 시련이 일어났을까? 그 이유를 명확하게 6절 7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결국은 하나님이 주신 율례를 지키지 않는 그러한 이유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 근데 오늘 이 6절 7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보다 더 악을 행한다. 이렇게 이런 말이 있어요. 이방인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이방인들보다 더 율례를 지키지 않고, 심지어는 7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방인들의 신을 숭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그 신을 숭배하면서도 그들의 율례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정말 타락해도 이렇게 타락할 수 없는 그런 장면을 여기서 지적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 무거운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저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 다시 말하면 이방인보다 더 악을 행하고 이방인들보다 더 율례를 지키지 않고 이방인들의 신을 숭배하면서 그들의 율례대로도 지키지 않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죄송하지만 오늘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6절 7절을 저는 이렇게 읽혀졌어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율례를 지키지 않고 세상의 방법과 가치를 따라가면서도 사회법이나 상식마저도 더 안 지키는 기독교인들. 여러분, 오늘날 언론에서 언급되고 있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목회자는 물론이고 교회의 중직을 맡고 있으면서 사회에서 이름이 알려진 유명 인사들이 어떤 일을 하다가 언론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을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경고 속에서 하나님은 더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아멘. 이러한 율례를 지키지 않는, 세상 이방인들보다 율례를 지키지 않는 더 많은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방인들의 목전에서 벌을 내리시겠다. 실제로 그랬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두 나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모든 이방 족속들이 보는 가운데 무참하게 무너져요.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세상 사람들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언론에 집중되고 있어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 많은 그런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이 민망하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어요. 우리의 자존감이 너무 떨어지고 있어요. 오늘 그 시대와 오늘 우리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울에 달아두고 그 공의대로 심판하시는 장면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의 하나님만 좋아해요. 우리를 징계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아요. 어쩌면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읽을 때도 묵상할 때도 마음이 무거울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좀 좋은 말씀, 나에게 편안한 말씀, 나에게 축복하신다는 말씀, 그 말씀을 듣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지금 전혀 다른 하나님의 그 모습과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신약의 예수님은 좋아하는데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워 싫다고 말하기도 해요. 여러분, 지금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대부분의 많은 어려운 문제들은 누구 때문에 일어나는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이런 시련이 찾아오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들의 죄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죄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빨리 하나님이 나를 좀 도와주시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충분히 받으면서 고통 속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데, 자신의 문제를 정말 통렬하게 회개해야 되는데 오히려 자신의 이 시련이 생각보다 길어지면 내가 잘못했던 것은 다 잊어버리고 왜 하나님이 나를 빨리 이곳에서 건져주지 않냐고 원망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들이 불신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을 묵상하기 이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공의의 하나님이신가를 우리가 분명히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우리가 얼마나 혹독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우리 13절부터 17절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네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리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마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도 전혀 형광펜으로 줄을 긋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보통 우리가 줄을 긋는 말씀들은 뭡니까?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우리는 줄을 그어요. 하지만 이 심판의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는 우리가 줄을 긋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하나님인가를 제대로 알아요. 하나님의 두려움을 제대로 알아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서슴없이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설마 나를 어떻게 하시겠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우리가 행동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보다 더 큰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리고 어려운 시련이 없기를 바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죄를 무조건 덮어주지 않고 공의롭게 저울에 달아서 판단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될 거예요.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래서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다시 올바르게 세워지도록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돼요. 우리가 복음으로 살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와 나의 죄를 정말 통렬하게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돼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정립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에스겔의 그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찾아왔을까?
내가 왜 이렇게 외롭게 되었을까? 우리의 문제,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내 자신의 문제를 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거나 억울하게 생각하거나 이를 갈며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시련을 앞에 두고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두려움 앞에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저들이 진심으로 눈물 흘리며 회개할 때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과를 저울에 달아두시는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책망과 모든 경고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은총을 간절히 겸손하게 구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희강이와 유준이와 우리 조경자 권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하게 여기셔서 저들의 병을 고쳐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의 성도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 두려움을 느끼며 우리가 유혹에 빠지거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두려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멈추게 하시고 돌아서게 하시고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